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은 우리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방향을 바꾸어서 홍해로 가는 길을 따라 광야에 들어섰으며 여러 날 동안 세일산 부근에서 떠돌았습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모세가 계속해서 그 설교, 첫 번째 설교를 이어가고 있는 내용이죠. 출애굽 일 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원망하고 불순종한 일로 인해서 광야에서 삼십팔 년 동안을 방황했던 지난 역사들을 되짚어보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이 불순종한 일 세대가 광야에서 심판을 받아 다 죽게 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다시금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이제는 방향을 바꾸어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북쪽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이 절 삼 절이에요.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백성을 데리고 오랫동안 이 산 부근에서 떠돌았으니 이제는 방향을 바꾸어서 북쪽으로 가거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백하고 믿는 것처럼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은 언약하신 약속을 하나님께서 친히 기억하시고 그 기억하신 바 하나님의 말씀을 친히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어제 우리가 강조한 것처럼 신명기의 핵심어를 두 단어로 표현했어요. 기억하라 그리고 순종하라 이렇게 말했죠. 이 두 핵심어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시는 역사 진행의 방식을 반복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방식을 언약 백성들에게 그대로 적용한 것이 기억하라 그리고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도 하나님께 구별되고 특별히 선택받은 사람들이니 하나님을 닮은 사람답게 자라가라. 그것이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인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언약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계획은 가령 사단의 유혹이나 혹은 세상의 반역이나 심지어 부패한 본성이, 본성에 따라서 불순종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신실하심에 의해서 하나님은 계획하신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그러한 방식으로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역사의 주관자라 이렇게 믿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 약속, 그 언약은 멀리는 아브라함에게까지 올라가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성취하시는 일을 지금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출애굽 일 세대의 불순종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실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세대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친히 약속하신 언약을 성취해 가시고 있다라는 것을 모세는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설교하고 있는 것이죠. 멀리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만이 아니에요. 가깝게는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언약하신 말씀도 그렇습니다. 또 심지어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순종 사건으로 인해 하나님의 징계가 있은 이 직후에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약속해 주신 말씀이 있죠. 그 말씀을 따라서 이제 다시금 삼십팔 년이 지난 시점에서 일 세대가 다 죽은 후에 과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을 기억하시고 또 다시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나타내 보이시는 거죠. 우리가 신명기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깝게는 어 이제 시내산에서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가 호렙산에 있을 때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라는 말이 계속 반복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모세는 상기시키면서 그렇게 설교하는 거죠. 육 절 보시면은 너희는 이 산에서 오랫동안 머물렀으니 이제 방향을 바꾸어 나아가 아모리 사람의 산지로 가거라. 그 인근 모든 지역 곧 아라바와 산, 산지와 평지와 남부 지역과 해변으로 가거라. 또 가나안 사람의 땅과 레바논과 저 멀리 있는 큰 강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거라. 내가 너희 앞에 보여주는 이 땅은 나 주가 너희에게 주겠다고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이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그 땅을 차지하여라. 하나님께서 이미 삼십팔 년 전에 시내산에서 주셨고 또 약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이 불순종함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비록 삼십팔 년이라고 하는 이 광야에 그야말로 광야를 떠돌아다니는 그러한 삶을 살았지만 다시금 하나님께서 삼십팔 년 전에 허락해 주신 말씀을 다시 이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그 약속을 성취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실감할 수 있도록, 그 성취를 맛보고 실감할 수 있도록 기회를 다시 주신다는 것이죠. 참 놀라우신 하나님이시죠. 출애굽 이 세대들은 일 세대들의 실패가 어찌 보면 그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지체된 거죠. 또 지연된 거예요. 그들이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돌아가는 것 같고 지체되고 지연돼서 여러 가지 불편도 있고 불만도 있고 원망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도 있었겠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일하십니까? 언약 백성의 그 실패조차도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작정, 그리고 그 작정을 이 땅에서 실행하시는 그 섭리들을 막을 수는 없는 거예요. 오히려 그 실패를 하나님께서는 심판으로 끝맺는 종착점으로 삼으신 것이 아니라 언약 백성들을 변화시키시는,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으로 섭리하신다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이 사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우리 개인의 삶, 가정의 삶, 또 교회 공동체, 그리고 더 크게는 나라와 이 전체 역사를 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방식이라는 것이죠. 신명기 이 장 오늘 본문의 십사 절을 한번 보세요. 과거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가데스 바네아를 떠나서 세렛 개울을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세월이 지나는 동안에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맹세하신 대로 그때 모든 군인들이 진 가운데서 다 죽었습니다. 주님의 손이 그들을 데려가서 내리쳐서 진 가운데서 그들을 완전히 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이 삼십팔 년의 역사를 이렇게 두 절로 요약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제 이 삼십팔 년이 지난 이 출애굽 이 세대들, 동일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과거의 아픈 역사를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그것을 반복해서는 안 되겠죠. 이러한 교훈은 이제 교훈으로만 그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 맞아. 그래. 이것으로 그치면 어떻게 됩니까? 반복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북쪽으로 향하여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는 또 그들의 현재적인 삶에서 그들이 걸어가야 할 여정을 허락해 주시는데 현재적으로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도 그들의 삶의 과정에서 실천을 통해서 살아내야 하는 사명, 말하자면 그들의 과제가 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사 절부터 어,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은 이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현재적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명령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반드시 기억하고 신실하게 순종해야 할 그들만의 사명이고 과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내용들이 이제 사 절부터 보시면은 전체를 다시 보진 않겠지만 사 절부터 칠 절이 대표적인 그러한 그 말씀인데 한번 보시면요. 사 절에 또 백성에게 지시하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지금 또 같은 표현을 쓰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일종의 가이드죠. 하나님의 안내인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세일에 사는 에서의 자손 곧 너희 친족의 땅 경계를 지나갈 때에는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할 터이니 매우 조심하라. 그들의 땅은 한치도 너희에게 주지 않았으니 그들과 다투지 말아라. 세일산은 내가 에서에게 유산으로 주었다. 먹거리가 필요하면 그들에게 돈을 주고 사서 먹어야 하고 물이 필요하면 돈을 주고 사서 마셔야 한다 하셨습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시고 이 넓은 광야를 지나는 길에서 당신들을 보살펴 주셨으며 지난 사십 년 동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함께 계셨으므로 당신들에게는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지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이 세대가 지난 삼십팔 년의 과거 일 세대의 역사를 통해서 배운 교훈들을 이제 그들의 상황에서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 말씀을 신실하게 기억하고 성실하게 순종하는 그러한 과제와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어지는 말씀은 이제 세일 땅도 그렇고 에돔 땅도 그렇고 모압 땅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이제 출애굽 이 세대가 살아내야 할 삶의 현장들인 것이죠. 물론 이제 세 개의 족속들은 그냥 지나가라고 하시고 또 이제 두 개의 족속에 대해서는 쳐서 멸절시키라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이제 앞으로 이어지는 본문들인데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삶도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앙은 현재적인 거예요. 늘 현재적인 겁니다. 그런데 이 현재적인 우리의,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있고 주어지는 과제가 있고 주어지는 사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인생의 삶이 있는 거예요. 또 그 여정 속에 우리가 감당해야 할 과제들이 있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일상인 거예요. 그것이 가정일 수도 있고 일터일 수도 있고 교회 생활일 수도 있고 사회 생활일 수도 있고 우리의 삶 역사 전체가 늘 현재적으로 하나님과 연관된 신앙의 과정이에요. 교회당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또 봉사하고 하는 것만이 신앙의 여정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전체가, 우리의 삶 전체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그, 어, 를 만나는 아, 그러한 임종의 순간까지, 아니 그 이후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앙의 여정인 것이죠. 그런 점에서 신앙은 늘 현재적인데 이 현재적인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이 뭡니까? 과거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미래를 소망하는 겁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일종의 한 모델이고 패턴이에요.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소망하며 현재를 살아가야 되는데 오늘 방금 읽어드린 말씀처럼 칠 절은 뭡니까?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시고 이 넓은 광야를 지나는 길에서 당신들을 보살펴 주셨으며 지난 사십 년 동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함께 계셨으므로 당신들에게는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과거 표현이죠. 지난 삼십팔 년 동안 이 출애굽 이 세대가 보았던 거예요. 아니, 본 것만이 아니라 자신들이 경험한 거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이 체험한 것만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역사를 통해서 과거에 아브라함 때부터 이제까지 줄곧 하나님이 어떻게 신실하게 성실하게 일하셨는가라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과거의 기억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어떤 기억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셨고 어떻게 행하셨는가를 늘 기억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미래를 소망하는 거예요. 미래는 뭐겠습니까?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게는 가나안 약속의 땅이죠. 앞서 그 일 장에서 말한 것처럼 이 땅을 차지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땅을 어 이제 차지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취하는 그 미래를 소망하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 보면 어떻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거예요. 그 미래를 소망하면서 그런데 살아야 되는 자리는 어디예요? 현재인 거예요. 과거에 머물러서도 안 되고 미래만 그냥 내다봐서도 안 돼요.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소망하면서 현재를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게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이 그 명령인 거예요. 이 경계를 지나갈 때 매우 조심하라 그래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또 다투지 말아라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땅은 그 사람들에게 주신 땅이기 때문에 그걸 싸워서 뺏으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필요하다면 돈을 주고 사서 먹고 필요하다면 돈을 주고 물을 마시라. 그럼 무슨, 무슨 얘기입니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야 될 어떤 삶의 자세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말씀을 따라서 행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땅은 그냥 지나가야 되고 어느 땅은 차지, 싸워서 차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현재적인 과제로 주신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모든 것들을 계획하시고 완성하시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에 동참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주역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우리는 주변인이나 우리는 방관자가 아니에요. 구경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친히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역사 속에 내가 그 하나님의 그 역사의 동참자가 되고 동역자가 되고 말하자면 파트너가 되어서 함께 그 길에 이루어가는 성취를 경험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을 실감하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더 확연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교훈으로만 남지 않고 현실로 또한 실제로 경험되어지는 것이죠. 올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교회 생활에서, 또 사회 생활에서 우리의 삶의 여정 전체 속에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과제들이 있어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역할들이 있죠. 거기서 우리는 과거를 기억하며 이천이십삼 년 짧게 가깝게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거예요. 더 멀리는 내 인생의 지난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거예요. 더 멀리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어떻게 그 역사를 이루어셨는가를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셨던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미래를 소망하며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데 그날은 반드시 온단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 여정 속에 우리에게 사단의 유혹이 있습니다. 이 세상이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해요. 또 우리의 부패한 본성이 여전히 남아서 때로 실수하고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신실하게 성실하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훨씬 풍성한 하나님의 실제적인 역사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가 그러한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